바울은 어제 우리가 본문에서 본 것처럼 자기의 정체성이 확실한 사람이에요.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다. 그러니 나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 나의 삶의 이유와 목적과 계획과 모든 것이 주인에게 달려 있어요. 주인이 나를 책임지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주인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만이 나의 존재 이유요 목적이고 나의 기쁨이에요. 그러니 사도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그런 감옥에 당시에 나이가 육십이 좀 넘은 걸로 우리가 이렇게 추측하잖아요. 그 노년의 몸에 감옥에 갇히고도 절망이 없어요. 오히려 기뻐하고 감격할 수 있어요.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 그것으로 얼마든지 기뻐하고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고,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었기 때문에. 그의 기쁨은 오직 예수, 복음 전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좋아하고 사모하는 사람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사랑한다 그러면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교회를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왜 그렇죠? 교회가 누구의 몸이니까요? 예수의 몸이니까, 주님의 몸이니까. 사도 바울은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고 사모하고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어제 본문에 보았잖아요. 얼마나 진실되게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었는지 몰라요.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예수 믿고, 아, 나 예수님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런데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다? 아, 그건 말이 맞지 않아요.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은 교회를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교회 사랑하는 게 뭐예요? 교회에 속한 물론 성도들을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죠. 또 뿐만 아니라 교회를 사랑하면요, 교회에 힘든 일, 어려운 일, 굳은 일, 또 남 몰래 알아주지 않아도 그런 데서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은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교회를 사랑하니까 그렇게 하게 되어 있지 않겠어요? 교회에서 무슨 어려움이 있다, 또 무슨 굳은 일이 있다, 뭐 힘든 일이 있다.
주님 사랑하는 사람은 교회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와서 참여하고 봉사하고 섬기게 되어 있어요. 네, 가만히 보십시오. 꼭 그런 힘들고 어렵고 굳은 일 있고 그럴 때는 안 보여. 근데 <laughs> 말할 때만 나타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좋지 않은 얘기죠. 되돌아보면 그게 사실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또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교회가 아플 때 같이 아파하고 성도들이 아파할 때 같이 아파하고, 그게 한 믿음 공동체고 그 아픔을 같이 느끼게 되어 있다니까요. 예수님 사랑하는 사람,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 전에 그런 이야기 아시잖아요. 샴 쌍둥이가 태어났대요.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이렇게 둘 달리는 좀 그런 장애. 어떤 사람이 질문했다 그러잖아요. 이 아이가 한 사람이냐 두 사람이냐, 몸이 하나이니까 머리는 둘이에요. 그때 어떤 지혜로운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다 그랬죠. 한쪽의 아기의 머리를 이렇게 조금 아프게 탁 때려보아라. 그 아픔을 저쪽 머리 가진 아이가 같이 느끼면 그건 한 사람이고, 만약에 이쪽 아이는 몸은 하나지만 아프다 그러는데 저쪽 아이는 싱글벙글 웃고 있으면 그건 둘 아니냐, 이런 얘기 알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 한 믿음의 공동체, 한 가족이라 그러잖아요. 정말 여러분 한 가족이지 아닌지 어떻게 알겠어요? 가족은 식구가, 가족이 아프면 마음이 아픈, 같이 아픈 거예요. 같이 고민하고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것이 한 식구죠. 한 가족이고, 그것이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고, 또 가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런 심령으로 어제 본문에 보면 교회를 향해서 간절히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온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 교회, 복음 전파, 거기에 다 존재 이유와 목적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삶의 보람과 기쁨도 오직 예수님이 귀하게 되는 것, 예수님의 복음 전파가 되는 것, 그것 때문에 기뻐할 수 있어요. 다른 것 때문에 기쁨을 빼앗기지 않아요. 절망하지 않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보면 십팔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전파되는 것이 그리스도니 이것 때문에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노라. 내가 살아있는 이유와 목적이 여기 있으니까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전파된다, 증거된다. 난 이것 때문에 기뻐하고 또한 기뻐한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귀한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부터 시작되는데요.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내가 당한 일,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많이 당했어요. 얼마나 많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힘듦 당하고 지금도 마지막 년에 감옥에 갇혀서 순교의 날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나의 당한 일. 그런데 신기하게 이것이 오히려 도리어 하나님의 복음 전파를 위해서 이렇게 귀하게 역사된다 라는 사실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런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의 당했던 일들이 오히려 도리어 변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주셨던 그 사명을 이루도록 하는 그런 귀한 은혜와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그런 말씀 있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오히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해 주신다. 그런 사실을 우리는 믿고 또 압니다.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랑하는 요셉이라는 인물 우리가 기억하죠. 구약성경의 요셉. 어린 시절에 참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자신의 생모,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이복 형제들에게 시기와 미움을 많이 받았어요. 급기야는 이복 형제들한테 어떻게 되죠? 팔려서 먼 나라의 노예로 팔려가게 돼요. 아버지와 생이별을 하게 됩니다. 종살이를 하면서도 또한 얼마나 억울한 일을 당했는지요. 또 감옥에 가게도 되고 또 그 숱한 일을 십 대, 이십 대 때 그 한창의 나이에 그런 어려움을 겪잖아요.
요셉이 당했던 그 모든 일, 사실 자기의 형들로부터 당하는 엄청난 그런 충격적인 일이고 또 아픔이고 고통이었어요. 그런데 끝내는 하나님이 이 요셉의 생애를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바라보는 이 요셉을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셔서 요셉을 애굽의 총리 대신에 되게 하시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오히려 그를 팔고 죽이려 했던 그 형제들과 가족들과 그의 민족을 구원하는 생명을 주는 그런 귀한 일이 일어나도록 역사해요. 나중에 그 형들이 이 동생 요셉한테 와서 벌벌 떨면서 제발 우리 좀 용서해달라고 살려달라고 그렇게 할 때에 요셉이 뭐라고 말해요? 너무너무 귀하게 고백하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했으나 오히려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가족과 민족 모든 백성을 구원하는 일에 하나님이 사용하셨습니다. 이렇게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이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게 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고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취할 태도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해 주신다고 말씀하셨고 역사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 나의 기대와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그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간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대와 소망도 이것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가장 바라고 소망하고 기대하는 바가 무엇이에요?
나를 지으시고 창조하시고 있게 하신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뜻이 나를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기를 원하는 그런 기대와 소망, 그런 믿음 바람이 있을 때에 우리의 생애를 통해서도 도리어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드러나도록 하나님이 우리의 생애를 인도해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십일 절 이하에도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사는 것이 사나 죽으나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로다 라고 고백하면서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하에 쭉 보면 사도 바울의 그런 고백이 있어요. 인간적인 그런 고백이 있어요. 사실 나도 보면 지금으로서 내가 사는 것이 더 좋은지 죽는 것이 더 좋은지 사실 나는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거 보잖아요. 말씀에 보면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서 당장 죽는 것이 더 좋은지 사는 것이 더 좋은지 나는 모르겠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이고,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계시다는 것은 분명하다. 하나님의 뜻에서 볼 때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 더 유익하기 때문에 나를 지금 하나님이 더욱더 살려두고 계신다 라는 그런 확실한 믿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이 귀한 믿음이 아닐 수 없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것, 생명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신 뜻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뭐 내가 그렇게 똑똑하고 잘나고 유익하고 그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서 보면 지금 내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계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더 유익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존재케 해 주시는 줄 믿어요. 그러므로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내가 온전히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랑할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이 합력하여서 결국은 후에는 하나님 앞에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좋은 모습으로 변화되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실 것이다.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 어거스틴의 아주 명언이 하나 있어요. 나누고 싶은데요. 이래요. 인간은 하나님을 악용하지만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선용하신다. 참 의미 있는 말이 아닐까요? 사람은 하나님을 이용해 먹으려고 그래요. 악용해요. 때에 따라서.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다 선용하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가 아닌 줄 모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생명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우리의 모든 생애와 삶을 통해서 끝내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손길 속에 오늘도 복된 하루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온 기쁨이 또 기대와 소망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믿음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믿음 주셨사오니 감사하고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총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속에 간섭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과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